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캡콤 아케이드 스타디움 원더쓰리입니다. 자, 원더쓰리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아마 그 오락실에서 보면은 이게 세 가지 게임이 있는데 대부분 여기 일 번을 할 겁니다. 천구백구십일 년에 나왔다고 하네요. 구십일 년이면은 국민학교 때인가? <laughs> 어쨌든 그때 나왔답니다. 근데 확실히 그 여러분들 느껴, 느끼겠지만은 이 캡콤 게임들의 마감이 좋아요. 보시면 그래픽이 진짜 아주 깔끔합니다. 그 이제 에스엔케이 백 메가 쇼크도 있긴 있었지만은 그래도 캡콤 게임은 이게 좀 뭐라고 해야 되나, 좀 고급지고 그래픽이 대부분 깔끔해요. 저 땡겨볼까? 방금 좀 맞은 게 좀 억울해서. 어? 첫 스테이지부터 이렇게 못하면 안 되지. 근데 사실 이거 전 오락실에서 크, 크게 안 했습니다. 왜냐면 이제 돈이 없던 시절이기 때문에 한참 그 구경하기 바빴죠. 물론 이제 용돈이 생기면 오락실도 다 직행을 했긴 했는데 그때는 이제 뭐라고 그래야 돼? 방송가나 그 어머님들 이 그 뭐야 뭐라고 표현해야 될, 될까요? 그 어머님들 그 입소문에는 이제 집에 자녀들이 이제 오락실을 다니면 공부도 못하고 학교 생활에 지장을 주고 이제 그런 썰들이 실제로 돌았고, 그리고 나 오락실 간 거에 대해서 난 우리 반 애가 담임한테 꼰질러 가지고 다음날 나를 혼나게 만드는, 아직도 생각해도 생각해보면 좀 어이가 없습니다. 자기 인생이나 신경 쓰지 나 오락실 간 거를 그걸 담임한테 아, 아침에 꼬질러 가지고 이게 그렇게 뭐야 뭐라고 해야 돼? 그냥 나쁜 짓인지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그 시절이었어요. 어? 빨리 먹어야 돼.
근데 문제는 뭐냐면 제가 공부를 더럽게 못했어요. 그래서 이제 우와! 그런 말이, 그런 이론에 제가 딱 적합한 인물이었죠. 오락실 다니는데 공부 더럽게 못하고 주의력도 산만하고, 그러니까 아마 그 느낌이 그래. 그때 이제 구십일 년도면 국민학교 오 학년인가 육 학년인가 하여튼 정확히 모르겠는데 좀 그렇잖아요. 그때 애들끼리는 막 뭐라고 해야 돼? 남녀 공학이었으니까 막 여자애들 남자애들 막 같이 놀라고 그러고 막 그랬는데 저는 그게 없었습니다. 여기 미쳐 있었어요. 아, 미쳐, 아, 미쳤다고 하면 안 돼. 약간 여기에 빠져 있었다. 오락실에 약간, 오락실에 약간 빠져 있었다라고 보면 됩니다. 미쳐 있다라고 표현하기엔, 오, 오, 뭐야. 자, 요 친구의 그 두상을 보면은 그때 이제 프레데터 원이 생각납니다. 아놀드 슈왈제네거가 나오는 그 프레데터 원이 있는데, 이제 그 프레데터 하이바랑 좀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. 오, 오! 꼬리 잘라냈고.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약간 후회되는 게 뭐냐면, 아, 그때 그 짝꿍 여자애가 나한테 말을 엄청 많이 걸었거든요. 근데 이제 아, 그때 좀 이렇게 좀 잘, 잘 좀 할 걸. 아, 차갑게 그거를 거절했으니 걔가 나한테 말 거는 자체가 싫었어요. 오! 어, 깼다. 그 말 거는 자체가 싫었던 이유는 뭐냐면은 이제 약간 부끄러운 것도 있고, 뭐, 그 약간 난 지금 그 매일매일 그 오락실을 어떻게 갈까 약간 <laughs> 그런 생각에 도취돼 있던 시절이었습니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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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그때 생각나는 게 있습니다. 이게 그때 당시에 그 패밀리가 있었는데 해태전자에서도 나왔었나? 그때 아직도 기, 기억이 나요. 패밀리가 삼만 오천 원이었다는 거.
그리고 슈퍼콤보이도 그때 있, 있었던 것 같은데. 맞아, 있었을 거예요. 진짜 부잣집 도련님들이나 살 수 있던, 저는 꿈도 못 꾸는 뭐 그런 거였죠. 저, 어, 무기가 좀 안 좋은데 이거? 어허. 어어어. 무기를 너무 무턱대고 막 먹었다. 아, 이거 부메랑 이거 안 좋구만. 태클 태클 태클. 어쩌다 이렇게 떠들다 보니까 벌써 스테이지 이를 깼습니다. 좋았어. 더. 뭐, 뭐 나온 거 없나? 방금? 나온 거 없네요. 저, 저. 이 원더쓰리가 좀 헷갈린 게 뭐냐면 이제 그 헷갈리진 않는데 이 원더란 단어가 생각 생각해보니까 오우씨, 어, 몇, 몇 개를 꼬라, 꼬라먹는 거야 이거. 그때 당시에 그 원더키드라고 있었거든요. 어, 알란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은. 어, 이거, 어, 뭐야 이거 불 좋은데? 야, 이거 화력 좋, 좋다. 그 원더키드라고 그 우리나라 그 에, 뭐라고 그러나 에스에프 만화가 있었습니다. 그때 그 만드니에서 김대중을 본 것 같았는데 그때 약간, 예, 맞습니다. 정치인 김대중이 맞아요. 오이씨, 어, 저 먹어, 뭐 안 먹어도 될 걸 그랬나? 하여튼 원더키디, 원더키디가 있었는데, 어이씨, 지금 이 목숨 잃은 걸 생각하면은 꽤 많이 지금 동전을 지금 희생을 했다. <laughs> 여기 쌍둥이가 나옵니다. 어쨌든 원더키디 여기다 끝났나? 오, 잠깐 이거 땡겨볼까? 어이씨, 이 친구 잘하는 싸우네? 막 땡비면 안 되겠는데. 오씨야. 오호. 좋았어. 어, 왜 저, 저쪽으로 뛰니? 내가. 잘 가시게. 오호. 아, 이런 점프 뛸 줄 알았는데. 깼네. 그때 원더키디 너무 재밌게 봤는데. 그때 주인공이 그, 그... 기억이 안 나네요. <laughs> 왠지 여기 이 스테이지는 배경음악을 듣고 있으면은 마계촌 스테이지가 좀 생각이 난단 말이죠. 이런, 이런 풍의 곡이 있는데 마계, 마계촌 그 곡에. 아, 이거 뭐야 이거. 그래, 이거, 이거 불, 불땡이가 좋은 것 같아. 좋았어. 오호. 죽지 말아야 할 코스에서 죽고 있습니다. 좋았어. 이거, 이거 불이 좋아 이거.
어, 더, 더 강력해졌다, 얘. 아, 불이 대신 좋아 보이는 대신 얼마 못 쓰는구나. 아, 이거 꼬물딱지 이거 먹었네, 이거. 저 보호상자 깨야겠는데? 아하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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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왜 이렇게 진행하기 어렵냐, 이거? 카드는 포기하겠습니다. 우씨. 보스다. 이거는 원리를 나도 잘 모르겠는데, 이거? 이거 뭐야? 어, 오씨. 뭐 깼긴 깼는데, 이거 부메랑 아니었으면 이거 못 깼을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. 좋았어, fireball. 점프. 아, 저, 저 지뢰 같은 놈 저거. 어? 안 돼. 오오오오오오. 어, 겨우 살았어. 자, 좋았어. 아, 이거 불 괜히 바꿨다. 이거, 이것도 좋은 것 같은데. 그 볼 돌아가는 거. 어? 저렇게 쏠 줄이야. 오, 예. 얘는 좀 쉽죠, 이? 불 쏘겠지, 불. <laughs> 이걸로 피해야 되는데.
좋았어. 잘 되고 있어. 이제 스테이지 삼이네요. 뭐 여기 성으로 올라가야 되나 봅니다. 띠리리리리리링. 오, 뭐야 저거. 왠지 여기가 끝판 같은 느낌이 살짝 드는군요. 어? 저 먹어야지. 못 먹었네? 어이씨. 이 돌리기가 상당히 좋아. 아, 지금 한 제 느낌에 한 삼천 원 정도 쓴 것 같습니다. 이게 오락실로 돈 환산하면 아닌가, 한 이천오백 원? 이거 마음에 안 드는데 이 친구 이거? 좋았어. 아, 이 테일이라고 적혀있는 게 부메랑이구나. 이게. 어, 뭐야 저거. 이게 괜히 나오는 게 아니야. 무기가 이게 나오는 이유가 있네. 벌써 몬스터 패턴들이 앞뒤를 다 공격하게끔 지금 상황이 어 그런 것 같아요. 이 상황에 맞는 음악, 아, 무기가 나오는 것 같아. 근데 쟤네 무한루프에 왜 계속 나와? 어, 이거 좀 상당히 좀 피곤하게 계속 나오는데? 오! 오, 점점 난이도 상당히 좀 피곤해져 간다? 오호호호. 저거 뭐야 이거 이거 몇 개를 피해야 돼? <laughs> 어! 아, 이것도 모가지는 또 모가지는 또 딜이 안 들어가네? 이거 목, 목은 딜 안 들어가 이거. 오! 오, 이거 피곤한데요. 빨리 지나가야 되나 보다. 오씨.
어허. 오이씨, 어쩌? 쳐! 와, 겨우 도착했어요. 뭔가 왕이구만. 보스 사. 어, 조짐이 안 좋은데, 이거? 어허. 오, 이거 좀, 이거 어떻게 피합니까, 이거? 오, 씨. 쟤 뭐야, 저거? 오이, 쉣. 이거 죽겠는데, 이거 계속. 에너지 두 칸 남긴 했는데. 오! 죽어, 임마. 야, 이거, 이 친구 어려웠습니다. 야, 오락실에서 얼마나 꼬랐을까? 왠지 끝난 것 같네요. 응? 아니네? 아, 저 친구의 지뢰가 저기 있네. 아니, 왜 죽는 거야? 여기 진정한 마지막 판인가 봅니다. 오, 지금 상당히 지금 이 패턴들이 상당히 난이도가 있습니다, 지금.
어, 얘가 그냥 일반 몹으로 나오네? 오이씨. 이거 어떻게 해야 되고? 오씨. 안돼, 소환수까지 지금 다 날아간 상황이라 더 땡겼어요. 이럴 수밖에 없습니다, 이게. 자식아. 죽었다. 지금 이게 느낌이 록맨처럼 이거 한번 다 나오려나 봅니다. 보스 종합 선물, 선물 세트로. 저거 봐. 저거 지금 와, 나왔잖아. 쟤 뭐야, 저거. 좋았어. 오, 이거, 오, 이거 유령 괜찮은데? 아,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. 나이스. 느낌이 또 바닥이 한번 다 사라지는 거 아니야? 아니구만. 그치. 이게 부메랑이 나오는 이유가 있다니까요? 어디로 가냐, 어디로 가냐. 아, 이런.
너무 이게 경고벨이 빨리 올라가는 듯한 그 뉘앙스가 많이 나오는데. 이거 봐, 결국 이게 종합 선물 세트 맞잖아요? 야, 잠깐만. 야, 야, 이거 두 번 쏘는 건 나도 알고 있는데. 오, 패턴 왜 이래? 아니, 찍는 거 알고 있었는데. 좋았어. 아이, 이거만 피하면 될 것 같아. 네 번은 쏠 줄이야. <laughs> 둘. 야, 다시. 하나, 둘. 뭐야, 안 쏴. 저, 야, 저 마녀 진짜. 저, 갑옷 나라. 어, Fireball? Final boss? I am the god of earth. 야, 이거 뭐냐? 어, 얍삽이 자리인가? 좋아. 어떻게 된 거야? 깽겨? 스테이지 오 클리어입니다. 깼네요. 이게 엔딩입니다. 그러니까 원더쓰리의 그 첫 번째 에, 게임이고, 날개를 주는 거 보니까 이제 두 번째 거 이제 슈팅으로 이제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. 예. 장르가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슈팅으로 바뀌는 거지.
근데 원래 이런 게임은 둘이 해야 재밌어요. 뭐 당연히 둘이 해야 재밌는 건 다 누구나 알고 있지만 이렇게 집에서 하는 것보다는 이제 오락실에서 이제 동전 넣으면서 야, 너 어제 거 숙제했냐? 다다다닥 하면서 막, 막 버튼 스틱 막 누르면서 어, 숙제 못했어 엄마 하면서 이제 학교에서 있었던 거지 같은 일들을 상담하면서 <laughs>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. 자, 오늘은 어, 원더쓰리 어, 첫 번째 게임을 해봤습니다. 나중에 이거 퍼즐하고 이걸로 해볼까요? 음, 한번 고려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